넷, 짝, 짝, 짝. 하나, 둘, 셋, 넷, 짝, 짝, 짝. 앞으로. 공부가 다다다. 입꼬리 올라가야 돼, 입꼬리, 입, 입꼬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오신 어머니 아버님, 손뼉을 치면서 온몸을 흔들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친구가 있는 인생은 즐거운 인생, 사랑이 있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
입꼬리 올리고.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 신나게 박수도 치고 노래도 부르며 건강하게 살아.
와! 와! 웃음을 만나 신선한 생각, 맛있는 생활을 하고 있는 복댕이 웃음강사 오순복 인사드립니다. 우리 십오 기 우리 회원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에 오셨으니 너무 잘하신 겁니다. 저도 여기 와서 복을 받았어요. 꿈마을이 복받는 곳입니다. 우리 십오 기 회원님들 너무너무 잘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저는 웃음을 만나기 전에는 제가 좀 젊게 보이나요?
네.
제가 오 학년입니다. 아, 그런데 사실은요, 제가 많이 힘들었답니다. 어떻게 힘들었냐면요, 동구에서 제가 살고 있는데 보건소에 가서 치매 검사를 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죠? 또 우울증, 병원에서 우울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죠? 냉장고에 핸드폰을 놓고 늘 찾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제가, 네, 꿈마을에 와니까 이 웃음이란 걸 배우게 됐습니다. 저기 뒤에서 저도 이렇게 이제 쪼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맨날 이렇게 어떻게 웃어? 웃음이 웃을 나와? 아니 어떻게 웃을까 이렇게 걱정을 했었어요. 근데 앉아있기만 해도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왠지 아세요? 우리 박정희 원장님께서 가르쳐주셨기 때문에. 모르면은 못 웃어요. 그쵸? 네, 배워야 웃을 수 있습니다. 네, 입꼬리가 안 올라가던 제가 입꼬리가 올라가더라고요. 우울증이라고 병원 갔을까요? 저는 병원을 안 갔습니다. 네, 병원을 저는 무서워했어요. 전 병원을. 큰 병원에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작은 병원에서. 근데 저는 병원이라는 자체를 무서워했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 또 김영호 우리 여기 강사님을 만나서 꿈마을에 오게 되었는데 웃다 보니 얼굴이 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걸 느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안 빠지고 나와야 되겠죠. 안 빠지고 나와다 보니까 입꼬리가 더 올라가더라고요. 네, 꿈마을은 이렇게 병을 치료해주고 치매 예방을 해주는 네, 아주 좋은 곳입니다. 우리 십이 기, 십오 기 회원님들 정말 첫 발을 잘 내디디셨습니다. 그리고 누굴 만나에 따라서 네, 뭐가 생길까요? 좋은 길, 바른 길, 옳은 길을 갈 수 있어요. 네, 여기 오신 우리 회원님들 너무 잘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와! 멀리 우리 박정희 원장님 그 치마꼬리 꼭 붙잡고 열심히 따라갑시다요. 네. 네, 박수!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박수 두 번 시작! 하나, 둘, 박수 한 번 시작! 와, 잘하셨습니다. 네, 우리가 장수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장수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네, 항상 웃는다 말 맞습니다. 장수의 비결은 항상 웃는다입니다. 네, 그리고 따라해보세요. 항상 웃는다. 항상 웃는다. 예, 맞습니다. 우리가 항상 웃습니다. 항상 웃기에도 기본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 손을 가슴 위로 올리시고, 네, 어깨 너비만큼 벌리시고, 네, 여기 기본 자세입니다. 이 박수 준비를 할 때에도 뭐가 한 가지가 올라가면 두 배로 더 효과가 있습니다. 뭐가 한 가지가 더 올라가야 될까요? 와!
와.
아, 역시 꿈마을 교육은 이제 입꼬리만 올라가도 네, 우리가 두 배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박장대소 어떻게 합니까? 박수를 치면서 네, 입꼬리 올리고 발을 구르면서 네, 세 번 웃어보겠습니다. 할 수 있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내고야 말겠다! 네, 박장대소를 세 번 웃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laughs> 와! 끝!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여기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세 시대 시작! 백세 시대 시니어들의 신 내굴 펴기 치매 예방 놀이교실. 네, 우리 꿈마을에 오시면은 제가 치매 검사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치매 예방이 저절로 됩니다. 그냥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거울 보고 머리 빗고 어디 여기 웃음대학이죠? 네, 웃음대학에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치매 예방을 확실하게 했습니다. 병원 가지 마시고 여기 여기 오시기만 하면 딱 됩니다. 여기 오시면 뭐라고요? 침을 내려맞는다고 그랬죠, 우리 원장님께서. 네, 자, 우리 지금 만났죠? 마주침! 오, 잘하셨습니다. 따라 하셔야 돼요. 시작! 마주침! 마주치고 나면 아, 깨우침. 네, 이제 네, 마주쳤으니까 깨우침! 깨우침! 깨닫고 나면 뉘우쳐야 되겠죠? 뉘우침! 뉘우침! 네, 그리고 나면 우리가 이렇게 다 배우고 나면 막 알려주고 싶어갖고 입이 간질간질해. 네, 그래서 이제 가르침! 가르침! 네, 우리 꿈마을에 오셔서 이렇게 침을 내리만 맞고 나면 저처럼 입꼬리가 올라가요. 저 어때요? 지금 아팠던 사람 같아요? 그렇죠? 자, 우리 침을 내리 한번 더 맞아보겠습니다. 시작! 마주침! 깨우침! 뉘우침! 가르침! 와! 나 참 똑똑해. 네, 나 참 똑똑해. 자기 칭찬하세요. 나 참 똑똑해. 어, 꿈마을에 와서 잘했어요. 네, 참 잘하셨습니다. 우리 또 이 시간에는 우리 기본 박수가 있어요. 우리 십오 개 회원님들 여기 오시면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이 잘 돼요. 그래서 박수를 많이 치셔야 돼요. 왜 박수가 좋냐면요. 우리 여기 손바닥에는 십사 기맥이 있고 삼백사십오 개의 경혈이 흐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수만 잘 쳐도 백팔십여 종의 질병이 예방된다고 합니다. 박수를 조금 쳐야 될까요? 많이 쳐야 될까요? 네, 그럼 한번 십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제 거꾸로 내려오겠습니다. 시작. 십부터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순환되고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 스트레칭은 예뻐진다. 자, 내가 좀 건강해졌다 했을 때, 웃음이 좋다고 생각 들었을 때, 자, 봉사하고 싶으신 분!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자신감으로, 네, 열심히 나오셔갖고 웃음을 배우시다 보면, 네, 봉사 나가실 수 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여기 더샵 아시나요? 부평에, 네, 거기서 열심히 어르신들과 함께 봉사, 웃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벌써 제가 삼 년 들어섰나 봐요. 네, 그 전에도 또 이제 우리 원장님 따라다니면서 여기 잘, 여기 뭐, 해바라기 경로당 이렇게 이제 가까운 데도 갔었는데, 지금은 이제 꾸준히 더샵에서, 네, 웃음 치료를 하면서 또 댄스도 제가 배워서 우리 원장님께 강사 자격증을 받았답니다. 네, 그래서 강사, 네, 이렇게 댄스 강사로 또 이렇게 더샵에서 댄스도 함께 어르신들과 운동도 하고 있어요. 어르신들이 처음에는 잘 못하셨는데 지금은 너무 잘하시고 먼저 막 어떤 거 해달라, 어떤 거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찔레꽃 해달라, 빙고 해달라. 네, 너무 재밌으셔갖고 댄스가 재밌고 또 웃음도 너무 재밌으시다고 어르신들께서 너무 좋아하셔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열심히 배우셔서 함께 봉사 나갑시다. 손 붙잡고. 네, 저 혼자 나가면 심심하잖아요. 그죠? 여기 우리 꿈마을의 강사님들 많이 계시니까 함께 봉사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기쁜 소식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우리 원장님께서는 여기 부평에서 정말로 안 가신 곳이 없이 다 웃음 전파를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동구에는 언제 오시나? 여기 또 백운역 지나야지, 동암 지나야지, 간선역 지나야지, 주안 지나야지, 도원역 지나야지, 또 동인천 지나야지 하는데 그때 이제 언제 오시나 저는 기다렸어요. 한 오 년, 십 년 걸릴까 했는데 우리 원장님께서 십일월 달에 동구에 오셨답니다.
아, 와.
그래서 동구에 경로당에 오셔서 네, 동부 아파트, 만석동 그 아파트, 이제는 송림동 아파트까지 동구에 일대를 다 돌고 계신다 지금.
와. 와.
그래서 사람은 생각한 대로 된대요. 예, 저희가 꿈을 가지고 향해 달려가면 생각한 대로 되니까 우리도 같이 꿈을 꿔봐요. 그래서 동구에 우리 원장님 오셔서 이렇게 경로당마다 많은 곳에 웃음을 전파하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함께 또 동원하고 함께 나가서 웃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원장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얼굴이 뽀얘졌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귀엽네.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 동구의 어르신들은 웃음이라는 걸 몰랐습니다. 근데 우리 원장님께서 가셔서 하는데 너무 즐거우셔 하셔갖고 어디서 이렇게 즐겁게 잘 해주냐고 너무 재밌다고 신난다! 우리가 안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 안 하셨는데 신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분은 또 어떤 분은 즐겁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르신들께서. 와, 그래서 아, 웃음이 정말로 우리 어르신들께 꼭 필요하구나. 그래서 열심히 우리 원장님께 더 열심히 배워서 저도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할 수 있게 격려 박수 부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동구 일대 우리 원장님께서 하시고 나면 또 많은 분들이 그 격려장에 더 많이 연락이 올 것 같아요. 우리 원장님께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원장님이 더 많이 연락이 올 수 있게끔 우리 원장님께도 박수! 네, 그러면 앞으로 저는 이렇게 열심히 웃음을 배워서 또 우리 제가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새 건축을 하고 있는 바람에 청솔대학교 문이 닫혀 있어요. 어르신들 이제 청솔, 청솔대학이 있는데 그곳에 이제 건축하고 나면 청솔대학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싶고요. 제가 여기서 꿈이 생겨, 예, 생겼어요. 네, 웃음 봉사로 인해서 우리 교회에 많은 전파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에게도 꿈이 생겼답니다. 저는 꿈이란 걸 모르고 살아왔는데 공, 공부도 모르고 살아왔는데 여기 와서 우리 원장님을 통해서 공부도 배우고 웃음도 배우고 댄스도 배우고, 네, 여기 오니까 배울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십오 개월도 안 빠지면 잘할 수 있습니다. 안 빠지면 할 수 있다. 네, 안 빠지고 꾸준히 나올 수 있으시죠? 네, 네, 박수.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원장님이 너무 좋고 우리 강사님들 선배님들 너무 좋고 우리 회원님들 너무 좋아서 덕분에로 오늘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한번 하겠습니다. 일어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빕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와! 보다! 와! 보다!